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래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해서 여름에 쓰기 좋은 꿀템들과 요즘 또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까지 몽땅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한번 켜봤는데요. 그럼 얼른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잇츠스킨 파워텐 포뮬라 엘아이 젤리패드 감초줄렌인데요. 요즘에 날씨가 더워지니까 머리를 말리고 나면 얼굴이 토마토 마냥 붉어져 있는데 붉은기를 급속으로 진정시켜줘서 일명 소방관 패드라고 불리는 제품이라 드라이하거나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 얼굴 열감 내려주는 용도로 사용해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패드가 정말 얇아서 밀착력이 너무 좋고 양볼에 붙였을 때 들뜸없이 착 붙어서 수분감과 동시에 피부에 보습까지 채워주는데 겉도는 것 없이 산뜻한 마무리감이라 수부지이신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고, 요 진정 일 등 젤리 패드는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단독 기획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본품 용량을 추가로 증정하는 총 백사십 매의 대혜자 구성이고요. 오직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단독 혜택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보아의 시그니처 쿨링 듀얼 스틱인데요. 머리 말리기 전에 냉동실에 먼저 넣어둔 다음에 머리를 다 말리고 이 쿨링 스틱을 사용해서 얼굴을 마사지해주면 피부 열감도 내려가고 얼굴 붓기도 뺄 수 있어서 이 제품도 제가 매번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여기 윗부분은 아랫부분만큼 시원하지는 않아요. 요즘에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킨푸드 블랙슈가 스크럽 폼인데요. 아니 날씨가 더워지니까 저 같은 지성은 반나절만 지나도 코랑 턱이랑 이마, 얼굴에 피지가 막 올라와 있고 피부에 열이 오르니까 피부결도 거칠거칠해지면서 화장이 너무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뭐 좋은 제품이 없을까 하고 쿠팡을 뒤져보다가 제가 예전에 잘 썼었던 스킨푸드 블랙슈가 스크럽이 클렌징 폼으로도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냅다 구매를 해봤는데 한번 써주는 것만으로도 손에 오돌토돌 만져지는 피지들이 싹 사라지고 각질 제거도 돼서 피부결이 완전 매끈매끈해지더라고요. 근데 안에 들어있는 흑설탕? 스크럽 입자가 조금 큰 편이어가지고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소량만 사용하거나 물을 조금 많이 묻혀서 거품을 낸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피부가 조금 민감한 편인데도 자극적으로 느껴지지는 않아서 요즘에 데일리로 사용해주고 있는데 너무 만족해가지고 추천드리려고 들고 와봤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이소의 부분 속눈썹 촘촘인데요. 제가 원래는 A라인 가닥 속눈썹을 정말 잘 썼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너무 예뻐 보였어요. 근데 그 A라인 속눈썹을 쓰면 쓸수록 뭔가 제 눈이랑 안 어울리고 속눈썹만 이렇게 동동 떠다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다이소 쇼핑을 하다가 이렇게 메이크업 샵에서 쓸 것 같은 이런 V라인 가닥 속눈썹을 팔길래 냅다 구매를 해왔는데 오늘 제가 요 속눈썹 붙여줬거든요. 제 눈에서는 A라인 속눈썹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자연스럽고 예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앞으로는 요 속눈썹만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의 속눈썹 찾고 계셨던 분들은 다이소 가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이숲의 실크 케라틴 폼 트리트먼트인데요. 사용 전에 한 스무 번 정도 마구잡이로 막 흔들어주세요. 그리고 짜서 보여드리려면 이렇게 폼 제형의 no wash 트리트먼트여가지고 이 폼이 모발에 흡수가 잘 돼서 관리하기도 쉽고 젖은 모발에도 마른 모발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손빗질도 안 되는 엉킨 머리가 바르자마자 떡지거나 뭉치는 것 없이 부드러워지면서 탈색모라 부시시한 제 머리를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꿀템이라 요즘에 제가 너무 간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no wash 트리트먼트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쿠아니치 네일 앤 큐티클 멀티 오일펜인데요. 저는 큐티클이 굉장히 건조한 편이라 샵에서 케어받고 예쁘게 네일을 받고 와도 한 삼, 사일만 지나면 큐티클 부분이 하얗게 들뜨는데 그게 진짜 꼴보기 싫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간 샵에서 요 오일펜을 서비스로 챙겨주신 거예요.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큐티클이 신경 쓰일 때마다 수시로 챙겨 발라줬더니 하얗게 들뜨던 큐티클이 덜 신경 쓰이더라고요. 금방 쓸 것 같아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는데 이거는 해외에서 판매하는 해외 직구 상품이어가지고 쿠팡에서 국내 제품을 사면은 퀄리티가 있지 않을까 하고 구매를 해봤는데 확실히 이 제품이 조금 더 오일리하고 보습감이 있어요. 바른 지 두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도 이렇게 큐티클이 들뜨는 것 없이 굉장히 촉촉해진 상태여가지고 저처럼 큐티클이 건조해서 들뜨시는 분들한테는 이 큐티클 오일펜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플루부아의 디퓨저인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플루부아 퍼퓸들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플루부아의 시그니처 향 네 종으로 디퓨저를 만들어달라는 요청들로 제작된 디퓨저래요. 일단 발향이 뛰어나고 패키지도 독특해서 집들이나 생일 선물로도 적합한 데다가 이렇게 놔두는 것만으로도 인테리어가 되니까 인테리어용으로도 너무 좋은 디퓨저더라고요. 제 최애는 플로럴 머스크 향이지만 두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향은 요 히노키 레더거든요.
유일하게 이 히노키 레더만 패키지가 블랙 색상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이 블랙 색상이 조금 더 간지나는 그런 느낌인데 히노키 향이 은은하게 나는데 인위적인 향이 아니어가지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히노키 레더 향도 너무 좋더라고요. 요 플르부아 디퓨저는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올리브영에서 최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사천칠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디퓨저 구매하실 분들은 요 플르부아 디퓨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다가오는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꿀템들과 요즘 제가 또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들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